자, 추천드리는 시간 빠르게 이어갑니다. 한국가스공사 추천드릴 건데 지금 추천드리는 종목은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 매일같이 드리고 있고요. 이 내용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종목이 많기 때문에 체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부분은 저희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셔도 되고요. 아, 아니면은 저희 왕심심 카페라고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저희 카페가 이렇게 뜹니다. 맨 상단에 있으니까요. 들어가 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엑셀 파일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이 부분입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제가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 내역들을 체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작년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내역인데 간략히만 좀 추려서 보면요. 일단 이십일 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합계가 삼만 사백십삼 점 삼육 퍼센트, 천구십육 승 팔십칠 패입니다. 천백팔십삼 개 표본에서 구십이 점 육 퍼센트 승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 정리를 추가적으로 해서 제가 카페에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정 안으로 올려드릴 건데 일단 내역만 보시면 천삼백팔십육 점 삼칠 퍼센트에서 백오 승 육 패입니다. 구십사 점 오 퍼센트 승률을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추천 들어갈 종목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자, 여러 가지 관점에서 좀 추천을 드릴 텐데 일단 가스공사 관련해서 현재 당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우크라이나 러시아발 이슈입니다. 어, 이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기본적인 관점에서 일단 설명을 간략히 드리면 전쟁 위기가 있을 때마다 이제 가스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급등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뭐 천연가스 값이라든지 아니면 유가가 지금 뭐 배럴당 백 달러 부근까지 왔기 때문에 관련된 이슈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는 이 부분을 더 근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가스공사 지금 뭐 어느 후보 같은 경우는 가스값을 올리지 않겠다라고도 합니다만 이거는 불가능해요. 왜냐면 이 가스가 채굴이 될 때 채굴하는 사람들의 인건비가 있고요. 그 인건비뿐만 아니라 이거를 또 채굴할 때 쓰는 장비들에 또 가스가 들어갑니다. 그죠? 그리고 이거를 또 이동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동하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생산 설비, 뭐 이동 운송비, 다양한 요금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스를 생산한다면 모르겠는데 이 가스라는 거를 저희가 결과론적으로 러시아나 아니면 뭐 다양한 나라들에서 이렇게 들여오죠. 뭐 러시아가 워낙 최대 생산국이니까요. 예. 근데 어쨌든 들여오면은 이 가격이 저렴해지겠냐라는 겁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전 세계가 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예를 들어 미국에는 맥도날드의 지금 시급이 어, 이십 달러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이십 달러라고 한다면 시급으로 치면은 거의 삼만 원 가까이 되는 그런 돈이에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좀 오버인 것 같고 이렇게 되는 돈입니다. 그렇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가스값이 안 오르고 버틸 수 있겠는가? 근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시장이 빠져서 같이 빠지긴 했는데 지금 위치를 한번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후 지금 거의 뭐 저점까지 내려왔어요. 이게 지금 삼만 팔천 대인데 과거 오만 원대까지 기록했던 이때에 비해 지금의 이 알오이라든지 아니면 뭐 실적적인 부분에서 피이알 지표가 낮아질 가능성이 있겠는가? 아니라는 거죠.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거고, 가스값을 인상하면 인상했지 인하하진 않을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굉장히 단중의 관점으로도 좋은 포인트다. 그래서 삼만 팔천이백오십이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요. 최소 삼 퍼센트 목표 잡고 가시되 이건 단기 관점이고 중장기는 뭐 오만까지 보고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비중은 소량으로 해서 노려보시고요. 중장기 접근 분들은 가스는 예, 지금부터는 무조건 하락할수록 오히려 매수 찬스다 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된다 라는 의견을 간략하게 드리고요. 기술적인 지표도 하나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장기적 관점에서 주요 지지 포인트로 형성이 됐던 만두천장 당시 이십이 평 라인 이탈 마감 후 최종적으로 육십이 평까지도 끊겼습니다. 근데 이 육십이 평 라인이 오늘 최초 돌파 마감이 나왔어요. 말 다 했습니다. 자, 삼만 팔천이백오십이 하면서 최소 삼 퍼센트 잡고 가시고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다음 종목 줌인터넷인데 이 종목은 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는 것처럼 뭐 코로나가 지금 십칠만 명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만 명까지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삼월이면 아이들 이제 학교 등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 관련한다면 아무래도 줌인터넷, 인터넷 관련, 어, 이 화상회의 이런 것들이 이제 포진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역시 많이 밀렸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당시 수준까지 주가가 많이 밀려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제한적이지 않겠는가, 또 단기적인 무브먼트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사천팔백칠십오 이하 매수 최소 삼 퍼센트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 소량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중기 접근 중장기로 가시거나 뭐 이런 분들은 비중을 조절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밀리면 또 담아가시는 그런 준비는 좀 필요하겠죠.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